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HLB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월요일이었거든요. 네, 월요일 시장이었고 주말에 많은 뉴스들이 좀 나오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나왔던 뉴스가 관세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아마 16일인가 내일일 거예요. 그래서 내일을 기준으로 해서 관세가 15% 정도 세팅이 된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15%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협상은 이렇게 했지만 실질적으로 25% 관세를 내고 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그 시장에서 좀 보여줬던 것들을 놓고 보면은 현금으로 거의 한 490조 정도를 미국이 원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관세를 맞는 게 낫지 현금으로 490조를 미국한테 주는 것보다, 이런 의견들도 미국 쪽 경제학자 쪽에서도 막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관세 이슈가 이제 끝났다라는 평가가 나오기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알고 보니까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직까지 뭔가 이제 확정된 건 없는 것 같다라는 부분들이 슬금슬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지금 9월 달에 첫날을 제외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한국 지수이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그 조정이라는 것이 이 저점 라인을 깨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조정은 아닐 거예요. 충분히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위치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 랠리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으니 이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는 없다. 대신에 우리가 HLB 같은 경우는 이 조정 구간이 연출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여기 라인을 좀 지켜주는 모습이 연출되는 게 좋겠죠. 만약에 이 35,000원이라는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 일정은 정해져 있어요. 12월 달로 우리가 좀 대충 알고 있죠. 그래서 12월 달에 6개월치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재신청을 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정해져 있고, 금리 인하에 대한 그래서 제약바이오들의 좀 긍정적인 모습들도 연출이 될 수 있고, 우리나라 정부에서 바이오를 제2의 반도체로 인식을 하고 키우겠다라는 얘기도 해줬기 때문에 바이오 업황에 대해서 좀 기대감도 있고, 이런 재료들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다른 바이오들은 움직여줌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HLB는 워낙에 이 간암이라는 이 재료가 너무 무겁게 여기를 딱 갖다 막고 있어서 이 밑에서 이제 막 나무들이 새싹들이 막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 단단한 덩어리가 있으니까, 돌덩어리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HLB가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FDA에서는 뭐예요? 보완 요구 서한이라는 문서를 공개를 했죠.
물론 이제 다 공개한 건 아닌데 그래도 대충 이것 때문에 거절이 되었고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줬는데, 한국 같은 경우 식약처에서도 이제 비슷한 문서인 품목허가 반려결정 통지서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공지를 하지 않았어요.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업계라든지 시장에서는 공개해라. 왜 너희들 얘네들 승인 안 해주고 멈칫하는 거 있는 거야. 결국은 FDA에서 승인해줄 때까지 너희들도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너희들이 만약에 승인을 해줬을 때 FDA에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거절을 했을 때 너희들 무슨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임 회피하기 위한 그런 액션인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장에서는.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식약처에서 먼저 이거 문제 없어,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오케이 사인이 먼저 나와주면 시장에서는 그것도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식약처가 여전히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는 그런 스탠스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FDA에서 승인이 확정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우리나라도 뭔가 이제 먼저 결과를 내놓지는 않을 거다. 이게 나중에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부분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담관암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간암에 대해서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어떠한 일정이 나오기 전까지 이 리라푸그라티닙이라는 담관암 관련해 갖고 야 이거 물타기 하는 것 같아 라는 얘기들이 나와줬지만, 간암에 대한 일정이 나와줬고 왜 재승인은 못하고 있는가, 왜 시간이 필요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해줬어요. 물론 이제 그거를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판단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회사에서 대놓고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안 믿기도 좀 그렇죠. 그러면은 이 담관암 같은 경우는 물타기라기보다는 간암의 후속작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 담관암 관련된 요 약은 다양한 고형암, 그러니까 췌장암이라든지 폐암이라든지 유방암 등 치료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약이에요. 시장 규모도 놓고 보면은 2030년까지 약 1조 원 정도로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시장 규모가. 물론 이제 암이라는 그 약이라든지 암이라는 그 질병의 세계에서 1조 원이라는 금액이 막 그렇게 크지는 않겠지만, 그럼에도 나쁘진 않죠. 예, 담관암 시장만 해도 한 3천억 정도 규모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약들을 놓고 보면은 뭐 일단은 좀 부작용이 조금 많아요. 근데 이제 이 담관암, 그러니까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는 선택적으로 억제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조금 적고 오래 치료할 수 있다라는 나름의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연매출이 뭐 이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연매출이 최대 2,800억 정도 수준까지 기대할 수 있는 약이야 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항암제 시장의 경쟁이 좀 적은 부분이고요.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다른 약들에 비해서 적고 효과가 오래 가고 적용할 수 있는 그 영역, 그러니까 암 종류가 많다라는 부분이에요. 더군다나 간암 같은 경우는 중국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 담관암 같은 경우는 또 캐나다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 간암에서 보여줬던 그런 이제 좀 안 좋았던 것들이 캐나다에 있는 공장에서는 나오지 않을 거야 라고 일단 좀 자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결과물이 중간치이기는 하지만 나쁘진 않았다라는 부분으로서 나름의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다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HLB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서 일단은 좋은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건 맞아요. 시장에 대한 분위기라든지 정부 정책이라든지 또는 HLB가 간암에 대해서 포기한 게 아니라 이런 스케줄 가져갈 거야 라고 해서 사람들한테, 투자자들한테 일정 부분의 이제 타임라인도 제공을 해줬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부정적인 얘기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될 건데, 지금의 주가 라인에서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나름의 주요한 또는 좀 좋은 이야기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4만원을 돌파를 못하고 이 구간에서 계속 싸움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그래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정도 분위기다라고 하면은 이미 4만원을 돌파해갖고 다음 구간이 45,000원과 5만원 이 구간 라인까지 올라가면서 싸움이 일어나야 되는데 여전히 여기 아래쪽에 있어요. 물론 HLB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의 특성상 뭔가 양봉이 하나 붙은다라고 하면 크게 양봉이 형성될 거기 때문에 4만원에서 45,000원까지 올라가도 이거 10%밖에 안 됩니다. 10%는 그냥 양봉 하나면 우습게 올라가는 것이 또 HLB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놨잖아요. 여러분들 보시고 언제든지 이걸 활용해서 매매를 좀 해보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희는 당연히 오늘도 또 매매를 했고요. 말씀을 드렸듯이 매일같이 이런 매매가 가능한 이유는 그냥 오늘 사고 내일 팔고 아니면 오늘 사고 오늘 팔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일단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5일 매매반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그동안에 한번 해보고 싶기는 했는데 아 그래도 이거 좀 너무 좀 부담이 된다라고 많은 분들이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우리 허브경제TV 제가 부담 확 내려드릴 테니까 5일 동안만 오늘 사서 오늘 매도하면서 같이 한번 매매를 해보자. 적어도 오늘 사서 오늘 매도, 오늘 사서 내일 매도 이런 식으로 일주일 동안 계속 돌리면은 여러분들 좀 재미있게 매매할 수도 있고 결과물도 나쁘진 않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저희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